소아 환자의 흡인 방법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흡인을 시행해야 하는 소아 환자의 보호자께 흡인의 개념과 시행 방법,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시어 효과적으로 흡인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흡인이란? 흡인은 환아의 코와 입, 기도와 폐에 들어있는 분비물을 인공적으로 뽑아내는 행위를 말합니다. 흡인을 함으로써 환아는 기도를 열린 상태로 유지하고 폐의 가스 교환을 증진시킵니다. 또한 분비물로 인한 감염이나 무기폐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흡인 시행 시기. 기도를 막고 있는 점액이나 다른 분비물을 기침으로 빼낼 수 없을 때 흡인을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흡인은 구토를 예방하기 위해 식사 직전 또는 식사 한 시간 이후에 시행하지만 부득이하게 식사 중에 시행할 경우 식사를 중지하고 자극이 되지 않도록 짧게 시행합니다. 흡인 시 준비 물품. 흡인 시 준비 물품으로 흡인기, 카테터, 생리식염수, 멸균 일회용 장갑과 필요시 산소와 산소 전달기구, 앰부백 등이 필요합니다. 구강, 비강, 인두 흡인 방법. 흡인을 시행하기 전에 환아에게 흉부 물리요법을 시행합니다. 흐르는 물에 비누나 소독제를 이용하여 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손을 씻습니다. 흡인기, 카테터, 생리식염수, 멸균 일회용 장갑의 물품을 준비합니다. 금기가 아니면 환아의 상체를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 올려놓습니다. 이때 환아가 의식이 없는 경우 분비물이나 구토물이 기도를 막지 않도록 옆으로 눕히거나 고개를 돌립니다. 흡인기를 켭니다. 흡인의 압력은 연령에 따라 다르므로 영아는 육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소아는 팔십에서 백 밀리미터 에이치지, 성인은 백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로 맞춥니다. 생리식염수는 미리 뚜껑을 열어 준비하시고 흡인 카테터 입구만 오염되지 않도록 살짝 꺼내어 흡인기 연결관에 연결한 뒤 오른손잡이일 경우 오른손에 멸균 일회용 장갑을 착용합니다. 윤활작용을 위해서 카테터 끝에 멸균 생리식염수를 충분히 묻히고 기능을 확인하기 위해 카테터를 생리식염수에 담궈 압력 조절 부위를 눌렀다 떼면서 적은 양의 생리식염수를 통과시킵니다.
흡인을 하기 전에 환아에게 산소를 이 분 정도 충분히 제공합니다. 압력이 가해지지 않는 상태에서 구강 또는 비강 내로 카테터를 넣습니다. 카테터 삽입 길이는 코에서 귓불까지이며 보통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삽입합니다. 조절 구멍을 막고 삽입하면 흡인압이 발생하여 기관 내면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하십시오. 카테터가 흡인할 위치에 도달하면 엄지손가락으로 조절기의 조절 구멍을 막고 카테터를 부드럽게 돌려 빼면서 흡인을 합니다. 한 번 흡인 시간은 십 초에서 십오 초 이내로 하고 다시 흡인하려면 십 초에서 삼십 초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흡인을 하는 총 시간은 삼 분을 넘지 않도록 합니다. 흡인 중에 환아의 호흡 상태와 청색증 여부, 산소 포화도 등을 관찰하여 이상 징후가 있다면 즉시 멈추고 충분한 산소를 제공하거나 앰부백 호흡을 적용합니다. 흡인 후 카테터에 생리식염수를 통과시켜 개방성을 유지하고 흡인기를 끄고 물품을 정리한 후 손을 씻습니다. 참고로 사용한 물품을 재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소아 환자의 흡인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